샬롬. 5월 5일 화요일 하나님 말씀 신명기 13장 12절에서 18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먼저 말씀을 함께 읽습니다. 만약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주어 살게 하시는 그 성들에 대해 들리는 소문에 사악한 사람들이 너희 가운데 일어나 그 성 사람들을 잘못 이끌며 우리가 가서 모르는 다른 신들을 섬기자고 한다면 너는 자세히 묻고 살펴서 만약 그 말이 사실이고 이런 가증스러운 일이 너희 가운데 정말 있었음이 밝혀지면 너는 그 성에 사는 모든 사람을 반드시 칼로 쳐서 죽이고 그 안에 있는 모든 것과 그곳의 가축을 칼날로 완전히 죽이라. 그 성에서 빼앗은 것을 다 거두어 광장 한가운데 모아놓고 그 성과 모든 빼앗은 것들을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 번제로 모두 다 드려라. 그곳은 영원히 폐허로 남아 결코 재건되는 일이 없을 것이다. 그 심판당한 것들 가운데 어느 것도 너희 손에 남겨두지 말라. 그러면 여호와께서 너희에게서 그분의 그 무서운 진노를 돌이키실 것이다. 그분이 너희에게 긍휼을 베푸시고 너희를 불쌍히 여기시고 너희 조상들에게 맹세하셨던 대로 너희 수를 늘려 주실 것이다. 너희가 여호와의 음성을 듣고 오늘 너희에게 명하시는 그분의 모든 명령을 지켜 그분이 보시기에 옳은 일을 하면 그렇게 될 것이다. 아멘. 오늘 말씀은 어제 본문과 동일한 사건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반역하게 하고 하나님으로부터 등을 돌리게 만드는 사람들과 그 사건을 가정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어제보다 더 큰 범위에서 그 사건이 일어납니다. 어제 말씀에 그 사건이 내 주변에서 개인과 개인 사이의 관계 속에서 일어나는 사건이라면 오늘 말씀은 한 성읍에서 그 일이 일어날 경우를 말씀합니다. 어제는 그런 일이 일어나면 돌로 쳐 죽여라. 오늘은 그런 일이 일어나면 자세히 묻고 살펴서 그 사건이 사실이면, 이런 가증스러운 일이 정말 일어나면 그 성에 사는 모든 사람을 반드시 칼로 쳐 죽이고 모든 것, 가축까지도 칼날로 완전히 죽이라. 또 그 성의 모든 것을 광장 한가운데 모아놓고 모든 것을 태워 하나님 앞에 번제로 드리라.
일단 이 모든 사건들 가운데서 거듭 확인할 수 있는 사실은 사람을 꾀어 하나님으로부터 등을 돌리게 하는 것은 죽음으로 판결날 수밖에 없는 엄청난 죄악이요 사건이라는 것입니다. 따라서 그 일에 동참한 그 성의 모든 사람들 역시 죽음을 면할 수 없다는 사실입니다. 그만큼 큰 죄악이기 때문에 그 사건이 이스라엘 공동체에 악영향을 끼치지 않도록 철저하게 뿌리 뽑을 것을 말씀하신다는 사실입니다. 새나 오른편의 묵상하기 내용에 보면 이는 병들고 상한 부분을 잘라내어 나머지 모두를 보존하기 위한 조치입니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바로 이 하나님의 조치는 우리 삶에서 죄를 대하는 마음과 자세와 태도, 우리의 생활에도 그대로 적용되어야 합니다. 그대로 놔두면 함께 하나님을 등지는 길로 갈 수밖에 없기 때문입니다. 그대로 놔두면 우리 역시 아무런 구별됨 없이 그 길에 휩쓸릴 수밖에 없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우리 삶에서 하나님께서 지극히 가증스럽게 여기는 죄악의 모습들을 발견할 때에 철저하게, 과감하게 우리 삶에서 그것을 잘라내는 결단이 있어야 합니다. 우리가 분명한 믿음의 결단 가운데 그렇게 행할 때에 17절 말씀과 같이 그분의 그 무서운 진노를 돌이키실 것입니다. 그리고 다시 긍휼을 베푸시고 우리를 불쌍히 여기시고 우리를 향한 사랑의 약속을 계속 지켜가실 것이라고 하나님은 말씀하십니다. 곧 회개입니다. 회개의 결단을 통해서 다시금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 안에 거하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나는 오직 주의 인자하심을 의뢰하여 싸우니 내 마음은 주의 구원을 기뻐하리이다.